오늘 왕자님과 파티가 있는 날이에요. 예쁘게 하고 가야지.
내가 이쁘지?
파티에 그냥 갈 순 없지.
이게 뭐야?
내 화장품들!
어? 와, 섀도우였어요.
내 것도 섀도우야!
이거 왜 색이 안 나와? 에? 아, 맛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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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섀도우를 왜 먹어, 백설공주!
완전 맛있어.
이거 뭐야? 완전 맛있어. 핑크색. 이번에는 제가 또 이뻐졌어요.
아, 좋겠다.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백설공주가 아니고 뱃살공주였구만.
나도 좀 예뻐, 진짜.
하나, 둘, 셋.
와, 립스틱! 근데 둘 다 립스틱이야?
둘 다 립스틱 나왔는데 제게 훨씬 예뻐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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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립스틱을 먹으면 어떻게 립스틱을 지금!
이거 립스틱 아니고 초콜릿이야, 초콜릿!
초콜릿이야! 어?
네.
오, 드디어 제가 예뻐질 차례예요.
<laughs> 이래서 파티 가겠어?
이게 얼마나 예쁘다고. 까볼까?
하나, 둘, 셋.
어? 어, 구두다.
구두다!
어, 둘 다 구두잖아. 이거 누가 신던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단 냄새가? 이거 초콜릿 구두예요. 에. 우와!
구두를 먹으면 어떡해?
이거 진짜 맛있어. <laughs>
초콜릿이야, 초콜릿. 내 것도 진짜 초콜릿 구두인가?
어머, <laughs> 초콜릿 아니야.
아, 이 나가는 줄 알았어. 왕자님을 사로잡겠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이씨. 오늘 파티 가긴 글렀다. 하나, 둘, 셋. 짜잔! 어?
진짜 구두? 아, 어?
Oh my God.
내 구두에선 단냄새가 나는데?
오!
설마! 내 것도 초콜릿?
나 초콜릿 같아. 먹어봐.
이 친구 아닌 것 같은데. 어?
Oh my god.
아, 꼬랑대 꼬랑대! 내 거 진짜 남자 신발이었잖아. 이거 신고 파티 가라고? 하나, 둘, 셋. 짜잔! 에?
보석 반지잖아. 누가 봐도 내게 진짜 반지지. 친구들 얼마나 이뻐요?
이게 반지라고? 이걸 끼고 왕자님을 만나라고? 체리맛, 체리맛!
이러니까 뱃살이 생기지.
고맙다.
하나, 둘, 셋.
짜잔! 제 거 빛이에요!
빛이다. 내 것도 빛인데?
와, 이제 진짜 둘 다 좋은 것만 나올 건가 봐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끈적끈적하냐? <laughs> 설마? 아, 왜 나만 이런 거 나와? 이거 파티 가긴 망했다.
짜잔! 파티 왕자님들을 내가 다 꼬셔줄 테야!
어머! 하나, 둘, 셋. 짜잔! 에?
뭐?
왜 주전자야?
아! 왕자님하고 차 마시라고 주신 건가 보다!
그럼 나도. 어? 어. 뭐야? 끝까지 나만 초콜릿이야?
와, 이거 진짜 그릇 같아. 진짜 맛있어.
하나, 둘, 셋. 오, yes! 매니큐어 yes!
나도 매니큐어다!
발라볼게요. 속았다, 진짜. 너무 똑같이 만들어서 속았어요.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짜잔! 얼마나 이쁘게요?
와, 이번엔 진짜 속았다, 진짜.
파티 잘 갔다 올게요.
Oh my god.
Oh no!
아, 너무 싫어.